안녕하세요, 방도날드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시승회장에 방문을 했습니다. 제가 작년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처음으로 봤었던 미니 일렉트릭, 미니 전기차, 어, 그 전기차 제가 그 모빌리티 쇼에서 제가 뽑은 최고의 가장 마음에 드는 전기차 일 위부터 삼 위까지 뽑을 때 사실 미니 전기차도 후보에 넣을 수 있을 만큼의 강력한 구매 욕구가 땡기는 그런 매력적인 차였는데, 키로수가 어, 주행 가능 거리가 너무나도 낮게 나와서 후보에서 제외를 시켰던 그 전기차 시승하러 갑니다. 어떤 차인지 저와 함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원주로.
네, 미니 최초의 순수 전기차입니다. 주행하기 전에 간단하게 이 차량 디자인적인 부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차량은 기존 내연 차량이랑 거의 다 똑같아요. 조금 이제 전기차로 오면서 포인트적으로 달라진 부분만 조금 몇 개 찝어보고 어, 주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트림은 클래식과 일렉트릭 이렇게 두 가지로 출시가 되는데, 지금 오늘 시승에 나오는 차들은 전부 다 풀옵션 트림 상위 등급의 어, 일렉트릭 버전으로 시승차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전면부는 기존의 미니 쿠퍼 쓰리도어 미니 쿠퍼랑 똑같은 디자인인데, 아무래도 전기차이다 보니까 여기 부분에 그릴 부분이 조금 막히는 게 큰 특징 중에 하나고, 여기 S의 이 컬러, Energetic Yellow 컬러라고 해서 이렇게 전기차임을 보여주는 특유의 컬러로 포인트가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하단부에는 모터나 배터리를 식혀야 되기 때문에 하단부에는 그릴이 뚫려가 있는 부분이고, 어, 후드에 보면은 이 부분도 원래는 뚫려서 뭐 엔진을 식히는 용도로 디자인이 되어 있긴 하지만 다 막혀 있는 그냥 순수히 디자인적인 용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트렁크 절대 없죠. 지금 이제 전기 모터 위에 이렇게 전기차 임을 표시하는 이런 커버로만 덮어놨는데, 아무래도 내연차 기준으로 만들다 보니까 그런 어떤 전기차 특유의 뭐 프랑크라든지 이런 것들은 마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기 보면 미니만의 독특한 후드죠. 동그랗게 구멍이 뚫려 있어서 이 부분은 제가 볼 때마다 신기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이 부분은 어, 이 미니의 신형 모델이 유출된 사진을 보니까 아, 여기 조금 다르더라고요. 신형에서는 이런 유니크함이 조금 사라진 부분이 다소 아쉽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Energetic Yellow라는 그런 전기차 특유의 컨셉 컬러가 사이드 미러에도 적용이 되어 있고, 이 루프 같은 경우에는 하위 트림 클래식 버전은 여기가 흰색으로 들어갑니다. 여기는 이제 일렉트릭 버전이기 때문에 루프가 검은색으로 들어가는 거. Auto flush door handle이나 뭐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그냥 일반 어, 쓰리도어 쿠페랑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고, 휠이 십칠 인치로 조금 차이가 납니다. 지금은 상위 트림이라 이런 식으로 약간 공력 휠로 독특한 컨셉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동일한 십칠 인치 휠의 클래식 버전은 스포크 타입 휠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사이드 가니쉬 쪽에도 이렇게 energetic yellow 컬러의 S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충전구는 그냥 일반 주유구에 이렇게 마련을 해놨습니다. 여기 마크만 해놓고 누르면 반자동이에요. 누르면 반자동으로 이렇게 나오고, 디씨 combo 규격으로 요거는 완속, 둘 다 다 빼면 급속, 디씨 콤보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삼십오 분 충전에 팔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다는데 굉장히, 어, 굉장히 느리죠. 요즘 시대에 정말 많이 뒤처지는. 후면부 디자인도 마찬가지예요. Union Jack tail lamp가 적용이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여기 쿠퍼의 S, 전기차임을 상징하는 또 컬러의 포인트. 자, 이런 것들로 이 차에 관심을 두지 않은 사람은 이게 전기차인지 아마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쿠퍼 내연차를 타시는 분들, 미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요번에 나온 전기차네 라는 것들을 이런 포인트적인 요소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용량은 차 자체가 워낙 작기 때문에 뭐 많은 짐에 싣고 뭐 아웃도어를 즐기거나 이런 수준은 절대 아니죠. 어, 이 정도면 조금 부족한 공간이긴 합니다. 하지만 워낙 차가 작기 때문에 작은 차에서 큰 트렁크 공간을 요구하는 거는 모순이죠. 뿐만 아니라 요 밑에도 이렇게 작은 공간에 수납함이 마련이 되어 있고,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짐을 조금 실어 놓으면은 어, 이 정도만 해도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채운 거죠. 데일리 카로 가볍게 이동할 때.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에 폴딩 레버가 있어요. 폴딩 레버를 당기면은 네, 이렇게 폴딩이 가능합니다. 뭐 차박을 한다거나 그럴 수는 없죠. 이 차량 크기에서 차박을 한다라는 건 말도 안 되고, 어, 이런 식으로 뭐 단차가 생기긴 생기지만 조금 더 많은 양의 짐을 실을 때는 이런 식으로 폴딩을 해서 유동적으로 짐의 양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frameless door로 돼 있는데 차 창문이 이중접합 유리나 그러진 않고요. 자, 미니의 실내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콕핏 디자인, 비행기의 조종석을 연관시키는 컨셉으로 어, 만들어져 있죠. 그래서 이 비행기 조종석과 비슷하게 여기런 물리적인 버튼 스위치들도 전부 다 뭐 이런 식으로 내렸다 올렸다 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고, 여기 시동 버튼도 원래는 여기가 빨간색으로 돼 있는데 지금 energetic yellow 컬러로 지금 통일감을 맞춰놨고, 여기 팔 점 팔 인치 디스플레이도 동그랗게 동일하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조명이 들어오는 것도 이 전기차에 포인트를 주는 컬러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오 인치 깜찍한 계기판입니다. 이 계기판은 무광 필름이 입혀져 있어 가지고요.
굉장히 뭐 지문도 안 남고 사실 뭐 여기를 만질 일은 별로 없겠지만 괜찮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시인성도 좋고 무광으로 돼 있어서 실제로 보시면 되게 깔끔한 이미지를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어요. 전기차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이제 배터리 차징 그래프가 들어가 있고 combiner 타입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쪽에는 스피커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도 보시면은 이런 조명이나 이런 것들도 약간 비행기 조종석을 연상시키게 하는 이런 버튼으로 다 돼 있는 것도 상당히 유니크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스티어링 휠도 보시면은 여기 부분에 이렇게 전기차임을 강조하는 마크가 포인트가 되어 있고, 그 외에는 여기는 이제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모드와 볼륨, 방향 설정을 할 수 있는 버튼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상위 등급의 일렉트릭 버전이기 때문에 스티어링 휠에 나파 가죽으로 이렇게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이 하위 트림 클래식은 이 나파 가죽이 아니에요. 트렁크를 포함해서 쓰리 도어 형식이기 때문에 실제 차 도어는 투 도어입니다. 그래서 창문도 이렇게 두 개밖에 마련이 안 되어 있고, 차량 잠금 장치, 여기는 사이드미러 조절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고, 모든 게 동글동글 동글이죠. 여기도 동글, 그리고 뭐 이런 그 계기판이나 센터 디스플레이나 어, 송풍구들 이런 경우도 다 둥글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의 도트가 조금 이렇게 새롭게 들어간 점이 조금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한눈에 봤을 때 드라마틱한 차이점이 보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구성이 똑같고 재질도 똑같고 뭐 이런 데서 조금 이렇게 문양으로 차이가 준 거기 때문에 한마디로 돈을 정말 안 들인 그런 전기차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도어 armrest나 도어 트림도 보시면은 약간 요 바깥에 외부에 컬러가 피아노 블랙이라고 컬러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 여기도 동일한 피아노 블랙 컬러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블랙 하이 글로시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다 플라스틱입니다. 자, 여기는 플라스틱이 아주 얇은 우레탄을 살짝 덧, 덧 입혀놓은 듯한 느낌이고요. 뭐 다 플라스틱이죠. 플라스틱, 어, 여기는 천연 가죽입니다. 이 부분은 천연 가죽 들어가고 다 플라스틱. 스피커 트림 하단, 그리고 여기는 우레탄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다 플라스틱이에요. 다 플라스틱, 플라스틱, 다 플라스틱입니다. 컨트롤 장치는 기존에 다 똑같죠. 내연차랑 똑같습니다. 이걸로 이제 모드를 선택할 수 있고 내비게이션, 맵 이런 식으로 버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납 부분이 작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여기 수납 부분이 작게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가 지금 다 플라스틱이에요. 다 플라스틱이라서 여기에 이렇게 좀 뭘 놔두니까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엄청 소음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작은 수납함에 여시면은 이 차는 이제 클래식 트림에는 없습니다. 이 휴대폰 무선 충전이 지금 일렉트릭 상위 등급이기 때문에 이게 마련이 되어 있고, 이게 이제 좋은 점은 보통은 넓게 그냥 자리가 되어 있는데, 그래서 요즘에 출시되는 폴더블 폰이나 아이폰 미니 같은 사이즈는 무선 충전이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핸드폰의 크기를 이걸로 유동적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폰 미니나 어, 폴더블 같은 핸드폰도 여기다 넣어서 이 거리를 크기를 조절을 해주면은 충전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이거는 좀 많이 편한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글러브 박스도 안쪽에는 다 플라스틱이에요. 그래서 뭐 놔두면은 딸그락딸그락 깔리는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릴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 차를 산다고 하면은 스웨이드 시트지로 다 도배를 할 겁니다. 어우. 자, 일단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여기 컵홀더도 하나가 있고요. 어, 머리 공간은 굉장히 이게 박스형이기 때문에 앞좌석, 뒷좌석 어디에 앉든 간에 머리 공간은 굉장히 넉넉하게 나옵니다. 이 legroom은 사실 여긴 그냥 트렁크 겸으로 써야죠. 이 인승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 인승 혹은 어, 이 점 오 인승. 성인 기준으로 앞에 두 명 타고 뒤에는 신발을 벗고 약간 여기에 발을 뻗어 가지고 좀 이렇게 앉을 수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 앉는 게 아니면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지금 제가 이거를 다 쟁겨 놨지만 운전하는 상태로 바꾸면은 여기에 제가 지금 앉을 수도 없어요. 다리가 여기 들어가지 않습니다. 중간에 센터 터널에 배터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굉장히 높이 솟아져 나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도 뒷, 뒷좌석이긴 하니까 컵홀더가 마련이 되어 있고 스피커는 양쪽에 이렇게 하나씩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 컵홀더가 있고, 어, 센터 터널이 상당히 높아요. 퍼스트 클래스 옵션이 들어간 듯한 독립된 그런 <laughs> 정도의 센터 터널이 높이 올라와 있습니다. 뒷좌석이 뭐 오 인승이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여기 이제 중앙 내리는 거는 없고 그냥 단순하게 시트만 되어 있는데, 오, 헤드레스트 올라갑니다. 헤드레스트 조절은 또 가능하게 세팅이 되어 있네요. 네, 차량의 전반적인 어떤 디자인, 기존의 내연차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전기차 요소로 넘어오면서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고요. 가장 이제 궁금한 거는 주행거리는 아무래도 <laughs> 백오십구 킬로미터라는 다소 낮은 주행거리를 가지고는 있지만 그래도 이 차의 주행 성능이 어떤지는 또 기대해 볼 만합니다. 타보겠습니다. 네, 미니 일렉트릭 시승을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이 차에 탑승했을 때 느낌이 오는 부분은 바로 이 사운드예요. 어떤 음악 사운드나 이런 게 아니라 전기차 특유의 저속에서, 어, 전기차가 워낙 조용하다 보니까 사람들에게 전기차가 지금 다가오고 있음을 알려주기 위한 의무적으로 나는 사운드가 있죠. 뭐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되게 우주선 같은 소리, 지금 이 차량에도 현대 차량과 거의 비슷한 그런 유에프오 비슷한 소리가 나는데, 아, 이 소리가 저는 사실 아이오닉 파이브도 그렇고 코나 전기차 탈 때도 그랬고 그 소리가 워낙 차 안에서는 좀 안 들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원래 목적은 외부 사람들에게 안전을 위해서 알려주는 소리이기 때문에 그 소리가 굳이 차 안에서 탑승자에게 들려줄 필요가 있는가, 이런 거에 대한 조금 불편함이 있었는데, 이 차량은 그 외부에서 들리는 그 전기차 특유의 사운드가 굉장히 크게 들어옵니다. 이게 뭐 미래지향적이고 전기차 특유의 소리니까 이 소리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아마 분명히 있으실 거지만, 정숙성을 좀 중요시 여기는 분들에게는 이 소리가 다소 거슬리게 들릴 수 있을 만큼의 사운드가 들어온다라는 점. 네, 그리고 차량의 토크감이나 이런 거는 전기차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연차를 타시던 분이 지금 이 차를 타게 되면 굉장히 경쾌하게 나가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전기차이니까요. 이 차량은 제로백이 칠 점 삼 초 만에 주파를 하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칠 점 삼 초라는 수치는 절대 낮은 수치는 아니라서, 자, 하지만 요즘에 전기차들이 워낙 출력이 좋게 나오다 보니까 이 제로백이라는 게 사실 오 초 정도만 돼도 그냥 무난한 느낌이 들 정도로 전기차는 이 제로백의 수치가 굉장히 높아졌죠. 그래서 요즘 추세에 나오는 전기차들과 비교를 하자면 다소 느린 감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그 전기차 특유의 소리가 크게 들리는 것뿐만 아니라 가장 눈에 또 느껴지는 부분은 이 전방 시야가, 어, 조금 저는 답답하게 느껴집니다. 물론 제가 지금 주력으로 타고 있는 차가 좀 개방감이 좋은 테슬라 모델 Y라서 조금 더 이게 답답함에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 전면의 유리창의 크기가 굉장히 조금 협소해 보입니다. 그리고 룸미러가, 어, 굉장히 좀 두터운 베젤에 두껍게 자리를 하고 있다 보니까 시야를 좀 가리는, 개방감을 좀 해치는 요소들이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 미니 일렉트릭에 국한된 게 아니라 이 미니 쿠퍼 쓰리도어 자체가 원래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다른 차량을 타시다가 이 차량을 처음 타시는 분들에게는 이 부분이 조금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다라는 게, 그리고 전기차이기 때문에 정숙성 또한 빼먹을 수 없죠. 이 차량은 frameless door를 달고 있는데 frameless door 치고 창문을 다 닫으면은 굉장히 정숙감이 유지가 됩니다. 어, 그리고 노면 소음은 좋다고도 할 수 없고 안 좋다고도 할 수 없어요. 아이오닉 파이브 수준의 노면 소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고속주행은 해보지를 못해서 백 킬로미터 이상 고속주행을 했을 때 노면 소음이 어떻게 나오는지는 지금 시승 코스 중에 마련되어 있지 않아서 그 부분은 지금 체감을 하기가 어렵네요. 어쨌든 이 차량 자체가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은 차량이기 때문에 고속주행보다는 아마 구매하시는 분들은 시내 주행을 많이 하실 겁니다. 시내 주행, 지금 제가 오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대에서 달리고 있는데 이 영역대에서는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노면 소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전기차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정숙성에 투자를 해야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은 듭니다. 그냥 일반 내연차에서 배터리와 전기차의 구동 시스템만 탑재를 한 차량이다 보니까 전기차로 오면 조금 더 정숙해야지 라는 공식은 이 차량에는 대입을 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제네시스에 요번에 출시되는 지브이 칠십, Electrified 지브이 칠십 같은 경우에는 내연차에서 전기차로 넘어오면서 정숙성 또한 크게 개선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 노면 소음에 대한 가속도에 대한 센서로 실내에서 노이즈 cancelling을 해주는 이런 어떤 정숙성에 대한 새로운 공식도 들어갔는데 이 차량에서는 그 정도의 노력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엔진 모터음의 그 고주파 소리, 이 고주파 소리도 누가 봐도 아 이거 전기차네 라고 느낄 만큼의 고주파 소리도 제법 들려옵니다. 근데 이거는 풀악셀을 좀 밟았을 때 어쨌든 이 정숙성이나 사운드 부분에서는 너무나도 취향이 갈리기 때문에 전기차를 오랫동안 타오면서 소리에 대해서 조금 민감하고 예민한 저의 입장에서는 이 모터 소리가 거슬리지는 않고 듣기 좋을 정도의 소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기차이기 때문에 회생제동 또한 간과할 수 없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전기차는 회생제동인 부분인데, 이 미니 일렉트릭의 회생제동은 두 단계로 조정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물리 버튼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 오 인치 계기판에도 이 회생제동의 단계가 어느 정도로 설정이 되어 있는지 checking도 바로바로 가능하고요. 보통은 회생제동의 단계를 조절하는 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뭐 max 이런 식으로 조절이 되게 돼 있는데, 지금 이 미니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회생제동 단계를 조정하는 게 아니라 회생제동의 방식을 조절하게끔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 내연차처럼 타력 주행이 가능한 엑셀을 뗐을 때 회생제동력의 중압감이 안 걸리게끔 내연차스럽게 운행을 해주는 모드가 있고요. 그리고 원페달 드라이빙, 차를 완벽하게 정차까지 시켜주는 원페달 드라이빙을 할 수 있도록 설정하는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단계 조절은 없어요. 방식의 차이만 있는 겁니다. 내가 브레이크를 안 밟고 원페달 드라이빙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내연차처럼 타력 주행을 할 것이냐, 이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할 수 있는 건데, 이거를 시스템상에서 설정을 하는 게 아니라 물리적인 버튼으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즉흥적으로 바꾸는 거에 있어서는 이 부분이 조금 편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전기차 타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회생제동 단계를 운행 도중에 이렇게 바꾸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세팅을 해 놓으면은 그 상태로 거의 계속 타게 됩니다. 하지만 이게 이제 회생제동을 단계를 조절할 수 있다고 하면 언제 조절을 하느냐? 다른 분이 탔을 때, 친구나 지인이나 가족 혹은 대리운전 불렀을 때, 어, 그 대리기사님은 이 차량을 처음 탑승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존 차량과 동일한 세팅으로 해주면 좋겠죠. 테슬라는 그게 안 되지만 다른 차량들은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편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이렇게 시스템으로 바꾸기보단 바로 뭐 대리운전 기사가 딱 타면은 바로 버튼 한 번만 눌러서 편하게 내연차처럼 바꿀 수 있도록, 그렇게 할 때는 아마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페달 드라이빙 모드로 바꿨을 때의 회생 제동력은 현대 기아차 기준으로 봤을 땐 삼 단계 수준으로 느껴집니다. 테슬라 차량에 비해서는 훨씬 조금 더 러프하게 걸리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차량은 두 가지 트림 중에 어쨌든 국내에 판매되는 미니 전기차 중에는 풀옵션 차량이에요. 하지만 이 차량에는 차로 유지와 같은 요즘은 좀 흔해진 에이치디에이라든지 오토파일럿 수준의 운전자 보조 기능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단순히 차로 이탈을 경고해주는 기능, 그리고 앞차와의 거리를 조절을 해서 정해진 속도로 주행을 도와주는 smart cruise control, 요 정도 기능만 들어가 있는데, 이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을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일단 측면 센서는 차량 인식이 안 됩니다. 측면에서 이렇게 cut in play로 들어오는 거, 갑자기 차선을 물고 들어오는 차량에 대해서는 방어가 전혀 안 되기 때문에 운전자의 주의가 꼭 필요한 부분이고요. 전면 직선 거리에 있는 차량만 인식을 해서 차간 거리를 조절을 하고 경보도 울려주고 제동도 해주는 그런 정도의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정차까지는 시켜주지만 다시 재출발해주지는 않고 앞차가 출발했다라는 경고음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느껴지는 건 이제 승차감이죠. 어, 이 서스펜션이 어떤 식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지 이런 승차감을 지금 체감을 하고 있는데, 다행히 차량이 굉장히 소형차잖아요. 소형차에다가 배터리도 이제 밑에 깔리다 보니까 조금 무게중심이 낮게 잡히는 부분이 있죠. 어쩔 수 없이 배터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하지만 이 차량은 삼십이 점 육 킬로와트라는 다소 작은 용량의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 이 밑바닥에 전체적으로 깔린 게 아니라 이 뒷좌석 부분에 깔리고 이 센터 터널 쪽에 깔리고 O 모양, O 모양으로 배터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존에 우리가 스케이트 보드형으로 들어갔던 전기차들에 비해서는 낮은 중심의 코너링, 낮은 중심의 주행 감각은 약하다는 게 느껴집니다. 물론 뭐 내연차에 비해서는 무게중심이 낮게 쏠려 있다, 그래서 조금 안정적이다, 이런 부분이 설명은 드릴 수 있겠지만 드라마틱하게 그렇게 체감이 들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단단하진 않아요. 차량 성격이 고속주행을 요구하는 fun car는 아니기 때문에 단단한 느낌은 없습니다. 그래서 통통 튀는 그런 기분은 없는데, 그렇다고 해서 예, 꿀렁꿀렁거리거나 물렁거리거나 그러지도 않습니다. 요철 구간, 포트홀을 들어갔다가 재빠르게 나오는 순간 차가 튕기는 그 느낌을 잡아주긴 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어느 누구나 탔을 때 와 좋다라는 느낌 전혀 없고요, 와 불편하다 이런 느낌도 전혀 없습니다. 정말 누가 타도 무난하게 탈 수 있는 차. 그리고 지금 계속 타면서 느껴보니까 시트가 또 잡아주는 느낌도 괜찮은 것 같아요. 허벅지 쪽도 이렇게 이탈하지 않도록 쫙 모아줘서 잡아주는 이런 시트의 각도나 이 흉곽을 잡아주는 이 부분도 굉장히 편하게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이게 센터 디스플레이가 팔 점 팔 인치라고 하는데 어, 일단 비율 자체가 조금 길쭉하게 되어 있고 양쪽 위로는 디스플레이가 없이 물리 버튼이 마련되어 있는 베젤이 굉장히 크게 자리를 잡고 있어서 시야적으로 조금 답답한 감이 있습니다.
네, 미니 일렉트릭 지금 제가 한 시간 정도 타고 있는데, 한 시간 정도 타면서 느낀 부분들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괜찮아요. 이 차량을 타고 계신 분들이 전기차가 타고 싶어서 이 차로 넘어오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이 미니 쿠퍼 S를 한 번도 타보지 않은 사람, 나도 한번 미니 한번 타봐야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이 전기차를 선택을 했을 때는 어, 이 디자인이나 이런 운행 감각이나 이런 것들은 불편함 없이 잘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사이드 미러도 굉장히 큼직큼직해서 이 곡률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거리감도 잘 느껴지고 해서 순정 그대로 타시는 것만으로도 큰 불편함 없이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제, 어, 주행거리죠. 앞서 아껴왔던 저의 이제 주행거리에 대한 견해를 좀 말씀드리자면, 이 전기차는 탄소세라는 게 있잖아요. 이 자동차 완성차 입장에서 예를 들어 이 미니 쿠퍼 S의 내연차를 한 대를 팔려면 전기차도 한 대 팔아야 됩니다. 그래야 벌금을 안 내고 내연차를 판매를 할 수가 있는 조건이 완성이 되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시간 싸움이에요. 하루라도 빨리 전기차를 한 대라도 더 만들어서 새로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던 그런 내연차들을 편하게 판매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를 빨리 시장에 투입시키는 게 이 완성차들의 시간 싸움이에요. 자, 미니쿠퍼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도 쓰지 않았고 차체 크기가 워낙 작다 보니까 배터리도 태생적으로 많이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십이 점 육 킬로와트라는 적은 용량의 배터리를 넣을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주행거리가 백오십구 킬로미터라는 다소 참담한, 요즘 시대에 굉장히 참담하다고 표현할 수 있을 법한 굉장히 적은 주행거리를 인증을 받았습니다. 겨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더 많이 떨어지겠죠. 뭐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왔다 갔다 하는 도심 주행은 겨울에도 상관은 없겠지만, 약간 외곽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도심 생활권에서 타기에도 겨울에는 만만치 않은 그런 전기차가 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주행하면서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전기차이기 때문에 더 신경 쓴 어떤 정숙성이라든지 구동계통을 전기차로 바꾼 거 이외에는 그 어떠한 노력의 흔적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느끼기에 이 차량은 전기차로 이 시장 진입을 시켜 놓아서 내연차의 판매를 조금 더 유동적으로 할 수 있게끔 발빠르게 투입이 된 그런 전기차로 보여지고, 이천삼십 년부터는 미니도 모든 차량을 전기차로만 어, 판매를 한다는 계획을 밝히고 있죠. 그리고 가격 또한 미니 전기차인데 보조금 다 받으면은 삼천만 원 중후반대에 구매가 가능하다. 이 얘기만 들으면 굉장히 매력적인 구매 포인트가 될 수 있는데, 주행거리가 백오십구 킬로미터라는 얘기를 들으면은, 어, 구매가 꺼려지는 게 사실이죠. 왜냐하면 비슷한 가격대에 선택할 수 있는 전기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국내에서만 봐도 코나 전기차나 니로 전기차, 그리고 르노 삼성의 조에, 쉐보레 볼트 ev, 코란도 이모션, 푸조 이이공팔, 비슷한 가격대에 선택할 수 있는 전기차의 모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비슷한 가격대를 지불을 하고 주행거리 백오십구 킬로미터짜리를 사를 이유가, 그런 것들은 조금 두고 봐야 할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요, 미니 브랜드만 놓고 보면은 굉장히 유니크한 차량의 카테고리에 들어가 있는 브랜드입니다. 예전에 피아트 오백 씨라는 차량, 그리고 폭스바겐의 뉴비틀, 그런 차량을 선택해서 구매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개성이 뚜렷하고 타고 내릴 때 이런 눈에 보여지는 것들, 그리고 안쪽에 인테리어의 어떤 유니크함, 이런 것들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미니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그런 쪽에서 매력을 많이 가져가실 분들입니다. 그리고 이 미니 그대로의 내외관의 디자인을 가져오면서 전기차 특유의 장점까지 고스란히 가지고 있는 백오십구 킬로미터면은 세컨 카 개념으로 일삼 도심주행을 위해서 이 미니 전기차를 구매를 한다, 이렇게 접근하기에는 너무 교과서적인 설명인 것 같고요. 미니를 타는 사람들은 나는 큰 차 타기 싫어, 나는 작은 차가 좋아, 이런 것보다 난 미니가 좋아, 목적성이 굉장히 뚜렷하죠. 도심형 전기차를 위해서 나는 이 차를 선택했어 라기보단 그냥 미니라서, 미니 좋잖아, 유니크하잖아, 멋있잖아, 톡톡 튀잖아, 예쁘잖아, 그렇기 때문에 나는 전기차도 미니를 고른다 라는 소비가 작용이 될 것 같습니다. 시승 코스가 이제 거의 끝났어요. 차 이제 여기 뭐 점심 도시락 같은 걸 하나 받고 출발지로 도착을 하면 시승 행사는 이제 끝납니다. 미니에서 처음 출시된 이 미니 일렉트릭 저의 시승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퀄라이저는 없구나. 이 정도만. 고음 중음이 없네. 중음이 없네, 중음이. 사운드는 뭐 그냥 뭐 그냥 뭐 뭐 뭐 그냥 예? 뭐 그냥 그렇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코나 거보다 훨씬 좋은 combiner입니다. 내 차에도 있으면 좋겠다.